여러분 안녕하세요. 백현우입니다. 맨틀코인 보도록 할 텐데 맨틀코인이 며칠간 엄청난 상승세 흐름과 거래량을 동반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거 정확하게 8월 달부터 9월 초중반부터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테니 걱정 마셔라 라고 말씀드렸고 영상으로도 말씀드렸죠. 자, 상승 시작됐습니다. 딱 여기서 전량 매물 매도 추천드립니다. 1,300원일 때 말씀드렸고 1,900원까지 올라왔을 때도 아직 끝나지 않았다. 이제부터 더 달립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1,700원대 1,800원대를 뚫고 2,100원대까지 사실상 맨틀코인이 신고가까지 올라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번에 신고가를 더 뚫고 올라갈 만한 모멘텀이 역사적으로 또 나와버렸습니다. 바로 맨틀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에 대해서 제가 찾아왔고 lockup 해제뿐 아니고 세력들의 계획까지 찾아왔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걱정 말라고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자, 우선 맨틀코인의 여러가지 호재성 재료들 많이 나온 거 알고 계시죠? 맨틀코인 관련된 기사들 이렇게 쭉 간단하게 보여드렸는데 지금 제가 말씀드린 기사들 유튜브, 구글 어디든 검색해 보셔도 다 나올 겁니다. 하지만 딱 한 가지 재료는 절대 나오지 않을 건데요. 그게 바로 lockup 해제 일정과 세력들의 계획, 이건 절대 나오지 않을 거라고 확신할 수 있습니다. 왜? 세력, 재단이 의도적으로 숨겨놨던 재료이기 때문에 기관과 초기 투자자에게만 공개하겠다라고 선언했고 실제로 여기만 알려줬다 보니까 정말 찾기 어려웠는데 제가 겨우 찾아왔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맨틀코인의 현재 금액과 lockup 해제 전후로 어디까지 올랐다 어디까지 빼버릴 건지에 대한 세력 재단의 계획을 찾아왔고 이걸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잠깐 리플코인으로 예시를 들어드리면 갈링하우스 이 CEO가 직접 리플의 대규모 lockup 해제 때문에 시세를 조작했다, 뻥튀기 시켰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걸 리플 차트로 보여드리게 되면 리플 차트의 주봉 차트, 여기 기존에 600원대 700원대로 시작했던 금액이 고가 4,900원까지 올라가는데 한 달밖에 걸리질 않았고 그 이유가 뭐다? lockup 해제다라고 직접 밝혀진 건데 맨틀코인도 마찬가지죠. 맨틀코인도 lockup 해제 때문에 상승이 나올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냥 lockup 해제 어차피 있으니까 무조건 올라가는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 lockup 해제 일정은 세력과 재단이 항상 어떤 식으로 시나리오를 짜느냐에 따라서 상승, 하락이 정해지는 거지 뭐 일반 보편적으로 이렇게 된다라는 기준이 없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1월 1일 날 lockup 해제가 진행됐을 때 대부분 12월 중말부터 상승이 시작되고 끝나겠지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보편적인 기준은 없습니다. 왜? 코인은 주식과 다르게 24시간 돌아가고 또 상한가 그리고 하한가가 없습니다. 해서 하루에도 100% 이상의 상승을 보여줄 수 있고 반대로 하루에도 뭐 90% 이상의 하락이 나올 수가 있다. 불가능한 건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 재단이 어떻게 계획하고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코인 가격이 바뀔 수가 있다. 그리고 리플코인 코인 시총 3위입니다. 그런데 이 3위 코인도 조작을 했다라는 건 다른 코인들은 조작하기가 얼마나 쉽겠습니까? 조작 그리고 세력들의 계획. 그래서 제가 세력들의 계획과 재단이 어떤 식으로 시나리오를 짜느냐에 따라서 금액이 달라질 수 있고 lockup 해제 일정도 바뀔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제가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던 재단의 lockup 해제 일정 그리고 세력들의 계획 플러스 나와주고 있는 호재성 재료들과 코인 가격에 영향을 주는 악재적인 재료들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전부 다 분석해서 정리를 해놨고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lockup 해제가 뭐길래 이렇게까지 유난인가 싶으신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lockup 해제에 대해서만 좀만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중요한 거 한 가지만 짚고 넘어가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유튜브 영상 보시면서 많은 분들께서 이거 사기 아니냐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도 있고 실제로 사기를 당하신 경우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저는 금전적인 요구 절대 하지 않으니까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사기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영상 끄셔도 괜찮습니다. 저는 그런 사기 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걱정하실 필요 없을 것 같고요. 본격적으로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lockup 해제 개념부터 짧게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주식 해보신 분들 있죠? 주식에서 보호예수 아시나요? 보호예수랑 같은 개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거래소에 상장하기 전 세력들, 고래들이 수천억에서 수조를 투자를 진행합니다. 수조까지는 잘 없는데 수천억 물량을 묶어놓으면서 상장하자마자 판매가 안 되게, 상장하자마자 판매가 되면은 굉장히 많은 혼란을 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상장하자마자 판매가 안 되게 묶어놓는 걸 lockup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그렇다면 이 lockup되어 있는 물량을 풀어야겠죠. 그래야지 물량이 도니까 lockup 해제가 가능하게 재단에서 조금씩 금액대를 올려놓다가 차트 이렇게 막 파동 있다가 조금씩 이슈 없는데 올라가는 거 보신 적 있을 겁니다. 여기서 높은 고점에서 미리 투자한 세력들이 판매할 수 있도록 물량을 풀 수 있게 lockup 해제를 시켜버리고 lockup 해제가 나오면 이 금액, 높은 금액으로 매도가 되겠죠. 거래량이 많이 풀리면서 물량이 풀리니까 잠깐 상승을 보여줬다가 바로 떨어지는 모습 보신 적 있을 겁니다. 이게 통상적으로 나오는 lockup 해제 전 의도 상승 그리고 하락 이 패턴 어느 코인이나 다 비슷하게 나와줬는데 이 lockup 해제 일정을 제가 알아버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공식적으로 lockup 해제 일정은 발표되지 않습니다만 저는 비공식 일정, 기관을 상대로 아까 말씀드렸던 세력들, 고래들을 상대로 lockup 해제 일정이 떴던 자료를 찾아서 해당 자료를 알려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이걸 영상으로 말씀드리면 너무나 좋겠지만 비공식 재료에 가깝기 때문에 영상으로 말씀드린 순간 영상정책 위반으로 삭제될 수가 있어서 영상과 채널 모두 삭제될 수가 있다 보니까 제가 어떻게 하면 이걸 우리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릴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큰맘 먹고 제 핸드폰 번호 010-5945-1133번으로 숫자 1 문자를 남겨주신 분들께 공식 락업 해제 일정과 매수가 매도가를 직접 전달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100% 무료로 제 핸드폰 번호로 숫자 남겨주신 분들께 무료로 직접 전달해 드리니까 혹시 자료 받아보신 분들 중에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장에 딱 맞는 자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자료를 받아봤는데 이 부분 잘 모르겠습니다 하고 저한테 다시 물어봐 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다시 말씀을 드릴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당 자료를 못 믿겠다, 영상 이상하다 하시는 분들 이 영상 지워버리시고 자료 지워버리셔도 괜찮습니다. 절대 그럴 일 없을 거라고 확신하고 있고, 지금 힘든 시장에 맞게 여러분들께 멘토가 되어드릴 테니까 직접 여러분들이 저한테 많이 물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시장 많이 혼란스러울 수 있습니다. 불장이어도 혹은 불장이 아니어도 파동, 내가 손해를 보고 있기 때문에 힘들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최대한 도움드릴 수 있을 만한 자료들 준비해 놨으니까 편하게 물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긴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